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국귀농운동본부 텃밭보급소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복자입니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주제는요, 우리가 농사지은 것을 어떻게 갈무리하고 먹을 것인가, 이런 주제로 참맛 찾아내는 건강한 텃밭 밥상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시에서의 농사짓는 우리들은 사실 아주 작은 텃밭이죠. 이 작은 텃밭에서의 농사지을 때 우리들이 꼭 실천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바로 도시농사의 시작은 거름 만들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집에서 나온 음식물 찌꺼기, 내 몸에서 나온 찌꺼기를 발효를 시켜서 바로 밭으로 되돌려 보내주는 이런 일들이죠. 그러면 도시에서의 농사의 시작이 거름 만들기라고 했는데 완성은 뭘까요? 완성은 가급적이면 우리는 우리의 토종씨를 찾아서 농사를 짓고 채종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우리의 씨를 채종을 하자라는 거고요. 시작과 마무리가 있는데 중간에 그런 꽃은 없느냐라고 물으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보니까 내가 농사 지은 이 먹거리 비록 작지만 이것과 또는 자연이 주는 선물인 이 풀들을 먹을 때 어떻게 먹을 것인가, 그 참맛을 찾아내는 일이 바로 도시농사의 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농사 지은 것을 먹을 때는 가급적이면요, 시간을 줄이고요. 조리하는 시간 줄이고 있는 그대로, 되도록이면 있는 그대로 먹고요. 그 양념에 뒤섞이지 않고 바로 그 본 재료의 맛이 그대로 나타날 수 있도록 조리를 하는 일이고요. 우리는 또 사계절이 있어서 겨울에 채소 먹는 일이 사실 우리 문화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먹으려면 봄, 여름, 가을에 거둔 작물들을 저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갈무리를 해서 겨울에 제철 밥상을 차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농사를 지을 때 텃밭 설계를 할 때 어떠한 작물을 심을 것이냐에 따라서 갈무리 방법이 다 달라지고요. 먹거리도 달라집니다. 채소 같은 경우도 내가 씨를 가지고 직접 직파를 할 것이냐 아니면 모종을 사다 심을 것이냐에 따라서 또 먹거리가 달라지는데요. 씨앗을 직접 뿌렸다 이런 경우에는 솎아먹는 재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모종을 사다가 심으면 모종은 솎아먹지는 않고 조금 더 빨리 먹게 되죠. 씨앗을 뿌린 것보다. 근데 이제 주로 저는 씨앗을 직접 뿌려서 솎아 먹는 그런 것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씨앗을 뿌리고 3주 정도 되면 솟기 시작을 하는데 아주 작아요. 뿌리도 여리고 순도 여리고 이럴 때 그냥 버리는 분들도 있어요. 귀찮아서. 이럴 때 흙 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물에다가 한 3, 40분 담가두면 흙이 다 그대로 녹거든요. 그래서 깨끗이 흙만 털어내면 마치 우리 이 시중에서 판매하는 거 있죠. 새싹이라고 하는 거, 그게 되거든요. 그래서 샐러드를 하든지 아니면 비빔밥을 하든지 이렇게 새싹으로 이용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굉장히 여러 가지다. 그리고 너무 작다. 이럴 경우에는 그거를 다 못 우어서 전을 부쳐도 아주 훌륭합니다. 내가 토종씨로 직파를 했다 이런 경우에는 그냥 다 먹는 게 아니고요. 꽃대가 올라오도록 기다려요. 이게 나의 텃밭이다 이런 경우에 밭 정리를 할 때 씨를 받을 거는 앞쪽이나 뒤쪽이나에 있는 채소들을 남겨두고 그 앞에 밭은 다른 거를 심기 위해서 자리를 내어놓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얘가 꽃이 피고 씨를 맺으려고 키가 이만큼 올라와요. 심지어 우리 허리 가슴만큼 올라오는 그런 작물들도 있어요. 이런 씨를 이제 채종을 하는데 이 채종을 베어서 말려두죠. 말려뒀다가 가을에 또 심어도 되고 아니면 그 다음에 봄에 또 심기도 하죠. 그 전에 상추 같은 경우 꽃대궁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꽃대궁이 올라오게 되면 상추는 이렇게 쌉싸름한 맛이 강해져요. 이제 먹을 만큼 먹고 얘는 이제 버려야 되나 보다 이러고 다 그냥 잘라서 아니면 뽑아서 버리게 되는데 버리지 않고 얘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 상추의 꽃대궁이 우리의 손가락 굵기만큼 이래요. 얘를 그 칼등으로 지그시 눌러요. 지그시 눌러서 전을 부쳐도 되고요. 아니면 상추 김치를 해도 아주 맛깔스러운 김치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의 그 도시농사는 사실 겨울 농사가 반드시 좀 들어가야 되는데요. 겨울 농사를 지어야만 토양에 좀 더 관심을 갖고 내가 직접 만든 거름을 그 토양에 넣기도 하고 하는데, 마늘이 사실은 이제 겨울 농사의 백미예요. 가을에 한 10월쯤에 마늘을 심게 됩니다. 마늘을 심으면 겨울 내내 이제 뿌리를 내리고 있고 봄에 한 3월 정도에 싹을 틔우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마늘 싹이 올라오면 3월에는 그대로 키워요. 그대로. 4월 중순 되면 풋마늘을 이용을 하게 되죠. 이미 이때는 이제 시장에 나와 있는 마늘이 있는데 우리가 직접 심은 마늘을 중간중간 솎아 먹게 되죠. 사실 이제 마늘을 한쪽을 심으면 그 풋마늘을 뽑으면 이 통마늘 하나가 사라지니까 아깝긴 하죠. 그럴 때 내가 마늘을 한 5평을 심었다 이러면 중간중간 솎아 먹지만 아주 조금 심었다, 한 평 정도 심었다 이런 경우에는 통째로 풋마늘을 이용하기엔 좀 아쉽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잎사귀만 따서 이용을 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한 5월쯤 되면 마늘종이 올라옵니다. 이때 마늘종을 수확을 해서 장아찌를 담거나 볶아 먹던가 뭐 이런 이제 레시피는 제가 가급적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이용하는 방법인데, 봄에 밭에 가면 다 씨앗을 뿌려서 이미 요만하게 나와 있는데 이 뿔시금치도 씨앗을 채종을 하게 돼요. 우리가 시금치를 캐먹을 때는 한 요만해요. 여기서 요만할까 그래요. 그리고 겨울을 난 시금치는 포항초 뭐 이런 것처럼 굉장히 단데 얘는 뿌리까지 이용을 하게 돼요. 얘가 그 한 4월 중순쯤 되게 되면 그때까지는 계속 솎아 먹어요. 4월 중순 되면 이제 키가 막 커요. 심지어 요만했던 시금치가 제 이렇게 가슴까지 크게 올라오는데 그 줄기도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줄기가 엄청 커요. 만약 거름이 좀 잘 되어 있다 이런 경우에는 거의 아마 시금치 한 뿌리가 이 정도의 공간을 차지를 할 거예요. 그러면 씨를 굉장히 많이 채종을 해서 여러 사람들이 나눔을 할 수가 있답니다. 제가 또 양파를 하나 넣는데 사실 도시에서의 농사 중에 어려운 게 양파 농사예요. 그래서 양파는 바로 초보 농부에게는 권하지 않는데 혹여라도 양파를 심었다면 6월에 수확을 하게 되는데, 사실 양파는 수확량이 적어서 갈무리할 겨를도 없이 그냥 먹기 바쁜데, 그래도 양파 김치를 담거나 아니면 피클 정도 담아두고 다양한 맛을 좀 즐기면 좋겠고요. 작년 가을에 뿌렸던 토종 대파 있어요. 이 대파도 봄에 솎아먹고 시금치처럼 솎아먹고 그리고 씨를 받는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 대파에 꽃이 보이죠? 얘가 노랗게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데 그 꽃이 지고 나면 지금 점점 이 알알이 까맣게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씨거든요. 이 씨를 받아서 가을에 또 뿌리면 됩니다. 그래서 대파도 채종을 꼭 하시고요. 가급적이면 그 해에 바로 씨를 다 구해서 다 먹지 말고 가급적이면 땅속에 그냥 저장을 하는 거죠. 그냥 묻어뒀다가 내년에 채종을 하는 이런 순환하는 농사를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어느덧 벌써 이제 5월쯤 되면 모종을 심고 여름이 되어 6월쯤 되면 이제 열매 채소들이 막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우리가 고추를 심으면 이제 고추에 이제 방아다리라고 있어요. 방아다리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 방아다리 밑에는 굉장히 작은 겨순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겨순을 다 질러주죠. 근데 지를 때 고추를 뭐 한 포기 두 포기 심었다 그러면 사실 그 겨순을 이용할 만한 만큼의 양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뭐 한 적어도 5포기 정도 된다 그러면 그 겨순을 최종 이렇게 따서 버리시지 말고 한 끼라도 이렇게 데쳐서 나물로 무쳐 먹든가 아니면은 된장국에 넣으면 약간 매콤한 맛이 나서 그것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토마토 모종은 많이 사지 않아도 토마토를 심으면 겨순이 막 나도 모르게 어느새 한 2주일 정도 있다가 와보면 겨순이 크게 자라 있어요. 이 겨순을 질러서 심으면 뿌리를 내려서 열매를 수확할 수 있어서 토마토 모종은 적게 심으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토마토 열매가 엄청 많이 열리죠. 대부분 저희가 토마토를 가지고 주스를 해 먹던가 아니면은 잼을 하던가 이랬어요. 그랬는데 한 4, 5년 전인가 그랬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도시 농업을 하는 이제 활동가들이 농사를 지면서 가을에 김장밭을 하고 만들려고 막 토마토를 거두는데 이제 파란 토마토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게 다 처음엔 뽑아버렸어요. 뽑아버리다가 야, 이거 파란 토마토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바로 파란 토마토로 만드는 장아찌를 했는데요. 기가 막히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먹어보고 그 다음 해부터는 이제 6월에 방울토마토나 토마토가 열리면 그때 익기 전에 파란 토마토를 따서 장아찌를 담궈서 장마철에 아니면 겨울에 이렇게 먹게 되는데, 미리 하셔도 되고 아니면 붉은 토마토를 여름까지 따먹고 그리고 가을에 장아찌를 하셔도 되고요. 또 토마토가 많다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얼기설기 깍둑썰기처럼 이렇게 으깨서 냉동을 해두면 언제든지 우리 식재료에서 채소 볶을 때 같이 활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도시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채소들만 짓는데, 특히나 또 이제 젊은 층 아니면 직장에 다니는데 나는 너무 바쁘다 이런 분들은 채소 농사보다는 가급적이면 곡식 농사를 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오히려 채소는 밭에 부지런히 다녀야 돼요. 그런데 곡식은요, 한번 심어놓고 가끔 가서 김매기만 해주면 훨씬 더 여유롭게 농사를 지을 수가 있거든요. 물론 채소처럼 수확이 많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씨를 채종한다는 측면에서 그렇게 곡식 농사도 한번 해보면 좋겠어요. 밀보리 같은 경우는 10월 달에 심거든요. 그러면 얘가 싹이 나온 채로 그리고 겨울을 지내요. 겨울에는 추워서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봄에 이미 밭에 이제 밭 만들려고 밭에를 가보면 밀보리 싹이 바로 수름하게 나와 있어요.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리고 4월달, 5월달에 우리가 씨를 뿌리고 모종을 심을 때 그때 이미 밀보리는 이만큼 자라 있고요. 6월 초쯤 되면은 이렇게 누렇게 익어가서 황금들판이 돼요. 이렇게 푸릇푸릇한 밭에 밀보리가 자라 있으면 아주 그것도 참 볼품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6월에 수확을 하면 수확한 것을 제가 일러드릴게요. 수확한 걸 어떻게 먹느냐. 야, 밀보리 심어가지고 탈곡도 어려운데 저걸 어떻게 해? 그런데 밀은 수확을 해서 우리가 나무까지 이렇게 팡팡팡 두들기고 아니면 손으로 그냥 문질러도요, 알곡이 톡톡 나와요. 그래서 통밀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통밀은 밥에다 넣어 먹으면요, 밥할 때 보리밥보다 이 밀이 톡톡 터지는 맛이 아주 재미있고요. 안 그러면 밀가루를 내요. 근데 밀가루를 방앗간에 가서 내려면 싹이 되게 비싸요. 우리가 농사를 뭐 몇백 평 지은 것도 아니고 기껏 해봐야 2평, 3평인데 이거 방앗간에 가서 밀가루를 내지 않고 그냥 집에서 그 요즘에 모터 성능 좋은 이런 거 나왔잖아요. 거기다가 한 서너 번 갈아요. 거칠지만 갈아서 그걸 가지고 빵을 하거나 아니면 호떡처럼 떡을 해 먹어도 되고요. 올해 가을에 꼭 한번 밀보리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늘이 이제 6월 달에 수확을 해요. 장마 전에 수확을 하는데 마늘의 관건은 1년 농사를 잘해서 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잘 말려야 돼요. 마늘을 수확하고 나면 바로 장마철이 와요. 그러면 습기에 이 마늘이 썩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말려보니까 마늘 때째 수확을 해서 이렇게 걸어두면 이게 마르는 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다행히 우리 집에 통풍이 잘 되는 곳이 있다. 그렇다면 모르지만 대부분 아파트다. 이런 경우에는 마늘대를 잘라요. 자르는데 아주 마늘통이다 그러면 바로 자르지 말고 한 5cm, 7cm 정도 남겨두고 마늘대를 잘라요. 잘라서 그 뿌리 부분이 위로 올라오고 이렇게 이제 햇볕에다가 베란다에다가 말려두는 거예요. 장마 끝나고 나서 여름빛에도 좀 말려두죠. 그러면 겨우 내내 아무 데나 보관을 해도 짱짱한데요. 내년 3월, 4월까지도 썩지 않고 아주 짱짱한 따글따글한 마늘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모종을 심은 것 중에 오이가 있다, 아니면은 직파를 한 오이가 있다, 이런 경우에 오이 수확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가급적이면 욕심내지 않고 한 두세 포기 정도 심어서 자기가 먹을 만큼씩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나는 오이를 좋아한다, 고추를 좋아한다, 이런 경우에는 모종과 씨앗을 두 가지를 하게 되면 길게 먹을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종은 빨리 먹게 되고 장마철 끝나면서 여름 되면 끝나가요. 근데 직파한 거는 그때부터 수확하기 시작해서 9월, 10월 초까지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열매 채소 같은 경우 가급적이면 씨앗과 모종을 같이 하셔도 좋습니다. 우리가 봄에 주로 많이 심는 게 이제 뭐 강낭콩, 완두콩인데요. 완두콩 같은 경우 이제 그냥 푸른 채로 식재료로 써요. 그런데 씨로 꼭 남겨두시려면 꼬투리가 노르스름 할 때까지 기다려요. 그래서 따서 말린 다음에 냉장이나 냉동 보관을 하시면 내년 봄에 씨로 쓸 수 있습니다. 완두콩은 벌레가 이렇게 파먹어요. 그래서 가급적 보관할 때 냉장, 냉동 보관하시고요. 완두콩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렸다가 식재료를 이용하시고 내년에 씨로 쓰시면 됩니다. 오이 같은 경우 이제 이 노각인데요. 토종 오이를 다 먹고 내가 따먹느냐고 땄는데 어느 한 귀퉁이에 막 늙어서 썩어가는 오이가 있어요. 그런 걸로 채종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아주 큼지막하게 잘 생기게 이런 오이를 남겨뒀다가 채종을 해도 되는데, 씨를 긁어내서 물에다가 한 몇 시간 담가두면 오이 씨를 감싸고 있던 그런 것들이 이렇게 풀어져요. 그래서 씨를 그늘에 말렸다가 냉장 냉동 보관하셔서 내년 봄에 또 쓰셔도 됩니다. 호박은 뭐 거름만 주면 엄청 담 타고 다닐 정도로 풀을 이기면서 굉장히 잘 크는데, 우리가 호박잎을 먹는 재미가 여름에 쏠쏠하죠. 그런데 호박잎만 먹는 게 아니라 호박꽃도 같이 쪄먹는 거예요. 호박을 보면 오이도 마찬가지지만 수꽃은 이렇게 꽃이 그냥 바로 올라와요. 근데 암꽃은 이게 호박을 달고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수꽃 중에 피지 않은 그 꽃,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이 꽃을 이제 식구수들은 몇 개만 따요. 너무 많이 따면 수분하는데 지장이 있으니까 먹을 만큼 따서 호박잎 찔 때 같이 쪄서 먹으면 호박 맛이 나고 아주 밥상도 우아하거든요. 그리고 어린 호박을 따서 우리는 호박 그러면 다 이렇게 볶아 먹거나 된장찌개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쪄서 집간장에 찍어 먹어도 아주 담백하고 맛납니다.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고추 같은 경우 이제 직파한 고추나 아니면은 우리 토종 고추다 이런 경우에 씨를 받아둬야 되는데요. 9월 달에 고추를 말릴 쯤 되면 어김없이 태풍이 와서 말리는 게 아주 애를 먹어요. 말릴 때 이제 따면 바로 햇볕으로 가지 않고요. 하루나 이틀 정도 집안에 그늘에다가 좀 숙성을 시켜놓고 그리고 나서 볕에 말리는데, 말라가는 과정이요, 얼마나 매혹적인지 몰라요. 처음에는 고추 이렇게 붉은 고추죠. 얘가 한 3, 4일쯤 되면 이 붉은색이 더 진한 붉은색이 돼요. 그러다 일주일쯤 되면 이 고추의 과육이 얇아져요. 한 열흘이나 보름쯤 되면요, 말라가지고 속에 노란 씨가 보여요. 흔들면 찰랑찰랑 씨 소리가 날 정도로. 예, 그렇게 받아둔 씨는 그냥 보관하던가 아니면 갈라서 씨만 보관을 하던가 해서 씨 보관해서 내년에 3월이나 4월 초에 직파를 하고요. 만약에 비가 와서 나는 도저히 씨만 조금 받고 나머지는 어떻게 말릴 수가 없다 이런 경우에는 고추 발효액을 담가도 아주 좋습니다. 콩농사를 짓는 사람만 해먹을 수 있는 게 바로 콩잎 물김치인데요. 8월쯤에 콩잎에 연한 콩잎을 따서 물김치를 하는데 아주 쉬워요. 연한 콩잎이라고 해도 콩잎이 좀 질겨요. 그래서 콩잎에 우리가 수확한 마늘과 양파를 이렇게 채를 썰어요. 양파를 좀 많이 넣습니다. 그리고 간은 뭘로 하냐면 밀가루나 찹쌀풀을 묽게 써요. 묽게 써서 거기에는 소금 간만 해요. 조금 심심하다, 소금 간이 심심하다 그러면 매실액이나 이렇게 당분을 조금 넣으면 그게 간이 다 해요. 굳이 뭐 생강은 넣지 않아도 되고요. 이미 마늘은 우리가 점여서 넣었기 때문에 약간 간간하게 하면 그 옆에 접시에 담겨져 있는 게 이제 3일째 된 건데 익으면 아주 담백하고 여름에 먹을 수 있는 별미입니다. 아까 호박을 그냥 먹는 방법을 드렸는데 9월 말쯤 되면은 추석 지나고 나면은 그때 이제 애호박들이 굉장히 많이 열려요. 이때 애호박은 늙은 호박이 되지 않거든요. 그러면 따가지고 다 막 남주기 바빠요. 어느 한 해는 겨울에 된장찌개를 끓여 먹으려고 하는데 그 애호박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그 애호박을 어떻게 갈무리를 좀 해뒀으면, 아, 지금 먹으면 되는데. 그런데 찾아냈어요, 도시농부들이. 먹을 만큼 깍두썰기를 해요. 해서 천일염을 살짝 뿌려가지고 절여요. 천일염을 뿌리면 호박에서 나온 물과 소금이 녹아서 아주 윤기가 잘 흘러요. 그냥 씻지 말고 호박이 으깨지지 않을 정도로 슬쩍 지며 짜요. 그리고 걔를 한 끼 먹을 분량만큼씩 담아서 냉동 보관을 해둬요. 그리고 겨울에 된장찌개나 된장국이 바글바글바글 끓을 때 이거 한 덩어리 반 넣으면요, 지금 바로 호박을 썰어 놓은 것 같아요. 소금의 삼탑작용 때문에 바로 그 식감이 좋은 것 같아요. 그렇게 저장을 해 두시고요. 내가 어떠한 농사를, 아니면 내가 혼자, 아니면 여럿이, 심지어 여럿이 두레 농사라고 해서 밀농사를 짓게 되면 밀가루를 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어떠한 것을 하느냐는 굉장히 다양한 거리가 있어서 그런 걸 좀 찾아내는 도시농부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농사도 이제 제가 아까 곡식 농사, 좀 수월한 농사라고 말씀드렸죠. 땅콩 농사도 되게 수월해요. 그래서 땅콩 농사도 좀 지어서 일부는 씨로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드시고요. 들깨나 참깨도 조금만 조금만 심어서 기름은 짜지 않지만 식재료로 활용을 해도 좋고요. 식재료로 들깨 같은 경우에는 봄에 그 밭에서 풀들 뽑았을 때 풀 무칠 때 그냥 통들깨를 넣으면 통들깨 씹히는 맛이 아주 향긋하고요. 그렇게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정월에 그 조금 수확한 거 뭐 한 컵 정도 수확을 했다 그러면 깨강정을 하셔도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네, 이제 배추를 중간중간 솎아 먹는 재미도 있는데요. 솎아서 속에 고갱이는 쌈으로 먹고 겉에 푸른 잎은 국을 끓여 먹는데 중간에 이제 어중간한 잎이 있어요. 얘는 곱게 채를 썰어요. 곱게 채를 썰어서 집간장에 고춧가루에 식초 한 방울 탁 떨어뜨려서 바로 그냥 무쳐서 무침으로 먹어도 아주 식감이 좋습니다. 겨울에는 내가 어떠한 농사를 아니면 어떤 갈무리를 했느냐에 따라서 겨울 밥상이 풍성해져요. 겨울에 내가 갈무리한 것을 먹을 때 저 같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아, 이거 말릴 때 그때 날씨가 어땠는데, 아, 이때는 내가 무슨 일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한 해를 쭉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말릴 때는 이게 자연의 햇빛에 말린 거죠. 건조기에 말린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야말로 온전히 자연의 기운을 다 담고 있는 먹거리예요.
제가 이제 들풀을 조금만 좀 넣을게요. 사실 봄에 나는 풀들은 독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4월 말 5월 중순까지 나는 풀들은, 밭에서 나는 풀들은 다 식재료로 이용이 가능한데요. 이 풀들이야말로 자연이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농사 짓는 그 원칙이 있죠. 네 가지 원칙. 뭐 화학비료를 쓰지 않고 제초제 쓰지 않고 농약 쓰지 않고, 이렇게 농사 짓는 땅에서 한 3년 정도 되면 땅이 살아나요. 그래서 거기에 나는 풀들을 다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이제 우리의 전통 발효장을 가지고 맛을, 우리의 잃어버린 입맛을 찾는 거죠. 사실 우리의 입맛이 어떻게 변형이 됐느냐 하면, 웬만큼 부드럽지 않으면 부드럽게 느껴지지 않고요. 웬만큼 달지 않으면 맛있다고 생각을 안 해요. 처음에 우리 풀이나 우리가 농사 지은 걸 먹으면요, 이것도 농사라고 졌어 막 이래요. 왜냐면 이게 질기거든요 좀. 그래서 다들 맛이 없다고 하는데 한 2, 3년 농사를 지어보면, 아, 이제서야, 아, 이게 이 맛이구나, 이렇게 알게 돼요. 그때 이제 이 풀들도 같이 이용을 하시는데 굉장히 꺼리는 되게 많은데 제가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제일 흔한 게 냉이에요. 대부분 풀들이 봄에도 나고 가을에도 나요. 그래서 냉이 같은 경우, 이 냉이는 약간 불그스름하죠. 이거는 작년 가을에 났다가 올 봄에 이제 싹을 다시 틔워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겨우 내내 뿌리가 자랐던, 그 봄에 새롭게 나는 냉이는 파래요. 아주 여리고. 그런데 얘는 이제 불그스름하죠. 얘를 캐서 그냥 뿌리째 같이 다 이용을 하는데, 생으로 흙만 털어내서 그 아까 들깨 넣어서 무쳐도 괜찮고요. 아니면 우리 2월 달쯤 되면 몸에서 이제 겨우 내내 맛있게 먹던 김장김치를 잘 안 찾게 되고요. 겉절이를 찾게 돼요. 이럴 때 땅속에 묻어둔 물을 꺼내서 깍두기를 할 때 이 냉이를 넣고 깍두기를 하면 냉이 향이 나서 아주 향긋한 새로운 맛의 깍두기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또 제일 흔한 게 민들레인데요. 민들레는 뭐 뿌리째도 다 이용을 하는데 그냥 이파리만 뜯어서 뭐 이렇게 생채로 무쳐 먹어도 되고요. 무칠 때는 간장하고 식초하고 내가 뭐 발효액을 담아둔 게 있다, 그런 걸 넣고요. 고춧가루 조금 넣고 무치면 되고, 요건 이제 광대나물이라고, 여기에 소개되지 않는 풀들이 되게 많은데 다 넣을 수가 없으니까 이름은 몰라도 무조건 다 채취를 해서 드셔보세요. 처음에는 밭에 가서 이름은 모르지만 풀을 뜯어서 그냥 먹어보고요. 아, 이게 무슨 맛인가. 그 다음에 데쳐서 먹어보고요. 양념하지 않고 먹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 얘를 고추장을 넣을지 된장을 넣을지 간장을 넣을지, 이러면 훨씬 더 우리의 순한 입맛으로 회복이 가능합니다. 밭에서 제일 많은 풀 중에 망초하고 개망초인데요.
얘는 묵나물로 만들 수 있어요. 봄에 그 여린 풀을 뜯어서 데쳐서 말렸다가 겨울에 우리 뭐 고사리처럼 이렇게 묵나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아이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거칠어서. <laughs> 근데 이거 한 두 해 정도 먹다 보면 이 맛을 찾는 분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요즘에는 일부러 막 풀 뜯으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농장 밭에 있다 보면 농사를 짓는 분들은 풀을 뜯으러 와도 이렇게 밭에는 안 들어가요. 왜냐하면 어떤 작물이 심어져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리고 사람이 발로 자꾸 밟으면 딱딱해져요. 그래서 밭을 안 밟는데 농사를 안 짓거나 아니면 뭐 이러신 분들은 그냥 막 다니면서 풀을 막 뜯어가시는 거예요. 그런 건 조금 배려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도시농사는 옆지기도 배려하고 자기 자신에게도 넉넉해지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굉장히 흔한 게 쑥이죠. 네, 이 쑥도 부지런하면 이 쑥을 많이 뜯어두면은 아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차로도 가능하고 아니면 떡할 때도 그렇고 뭐 국도 그렇고 굉장히 활용 범위가 많으니까 봄에 조금 부지런하게 쑥을 좀 뜯어서 장만을 해두시는 게 좋겠고요. 또 밭에서 제일 쓴뿌리 지칭개인데요. 이 지칭개는 한 번 정도 예 이상 먹어요. 너무 써서 이렇게 잎사귀를 뜯으면요 하얀 액이 나와요. 요만큼만 씹어도 쓴맛이 굉장히 오래 가요. 그런데 얘를 우리 아욱 손질하듯이 이렇게 소금을 넣고 바락바락 주물러서 된장국을 끓이면 아주 기가 막혀요. 예, 그렇게 한번 내년 봄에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쓴박이 고들빼기도 빼놓지 않고 먹게 되죠. 처음에 도시 농사 아니면 도시에서 나 농사 짓는다, 야 나 올해 농사져 이러고 사진 찍어서 친구나 누구한테 막 보여주면요, 사람들이 그래요. 야, 너 요만큼 사진이, 그러니까 요만큼 밭인데도 사진을 찍으면 굉장히 넓게 나오는 거예요. 네가 농사를 져 막 이러면서, 야 그러면 언제 한번 삼겹살을 먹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러고 이제 뭐 친구들도 오고 가족들도 와서 몇 주 동안은 밭이 북적북적거릴 때 그때 빼놓지 않고 먹는 게 바로 쓴박이하고 고들빼기입니다. 근데 얘는 김치로도 가능하고요. 장아찌에 박아둬서 저장으로도 가능합니다. 질경이도 나물로 먹고요. 아니면 뭐 뿌리째 캐서 발효액을 담기도 하고요. 우리 도시농부들은 다양한 저장거리를 만든다 생각하시고 조금 조금씩 욕심내지 말고 조금 조금씩 갈무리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도시농부들의 밥상인데요. 그래서 이제 나의 잃어버린 입맛을 찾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그냥 생으로 먹어보고, 아니면 데쳐서 이제 기본적인 고추장, 된장, 간장에 이렇게 한번 맛을 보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양념을 조물조물 맞춰서 하거나 이렇게 해서 우리의 잃어버린 입맛도 회복을 하고, 그리고 농사도 지속적으로 겨울 농사를 이어가고, 그래서 우리의 삶도 순환하는 그러한 도시에서의 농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